여러분들, 17시즌 이거, 잠깐만, 이거 진짜 잘 생각하고 사야 돼. 봐봐. 호날두 같은 애들 사면 안 돼. 생각해봐. 호날두는 얼마 남지 않았어, 진짜로. 선생활이. 그러잖아. 종료까지 유지래, 종료까지.
월드컵 종료까지 아니야?
아니, 봐봐, 형. 봐봐, 형, 봐봐. 여기, 봐봐. 아, 월드컵 기간에만인가?
응.
잠깐만, 여러분들 잘 짚고 넘어가야 돼. 아니잖아, 형, 봐봐.
하향이 없어.
정식 라이브 퍼포먼스는 능력치가 하락하는 퍼포먼스가 구현된대.
정식 라이브 퍼포먼스에서는
그래, 그러니까 잘 생각해보라고, 형.
지금은 하락이 안 돼요.
아, 형 진짜 잘 생각해보라. 형 진짜 형 생각을 해보고 말해. 봐봐.
응.
정식 라이브 퍼포먼스는 7월 26일 예정돼 있잖아.
그렇지.
근데 하락이 없는 상승 퍼포먼스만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만약 올랐어. 그럼 올랐으면 떨어지지 않을 거 아니야, 호날두가.
그렇지.
그치? 안 떨어질 거란 말이야.
응.
월드컵 기간 동안.
그렇지.
근데 얘가 못하면 떨어지겠지. 근데 진짜 잘하는 애들은 올라갈 거 아니야, 이렇게.
음. 그렇죠.
그치? 주 단위가 아니라니까, 형. 봐봐. 잘 봐봐. 봐봐, 어딨어, 어딨어. 어디 있더라? 이게 주 단위가 아니야.
그 위에 있잖아, 주단이 아니란 거.
어딨어. 이거는 이제 월드컵 때까지.
응.
이거 월드컵 끝나면 이제 없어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니, 그 말이 아니라 월드컵 끝나면 아니 없어지더라도 나중에 라이브 시즌 생각해보라고. 정식, 그러니까 우리가 라이브 클래스를 왜 사야 되냐면 라이브 클래스가 만약에 진짜 잘하는 애들 있잖아. 덕배나 이런 애들은 계속 올라갈 거 아니야.
계속 그러지.
그치? 떨어질 일이 거의 없을 거 아니야. 진짜 잘하니까.
그렇지.
그렇잖아. 계속 올라갈 거 아니야. 그러면 얘가 언젠가는 농협을 잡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럴 수 있죠.
그렇잖아. 농협을 잡을 수 있잖아. 근데 덕배 같은 애들 이런 애들은 하락할 일이 없단 말이야. 계속 쭉 갈 거 아니야. 그 능력치가.
뭐, 부상은 당하지 않는 이상.
그렇지. 쭉 가면서 올라갈 거 아니야, 이렇게.
응.
손흥민 같은 경우도 쭉 가면서 올라가야지. 바람이고.
그렇죠.
올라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라이브 시즌 언젠간 잡을 수 있다는 걸 루카쿠도.
물론 이제 앞으로 나올 새 시즌은 모르겠지만 현재 나와 있는 시즌은 잡을 수 있죠.
그치?
언젠가는.
그러니까 언젠간 잡는다는 거 아니야.
음.
야, 그러면 쌀 때 얘를 강화해서 갖고 있는 게 낫네.
그렇죠.
오버롤 낮고 쌀 때 강화해서 가지고 있는 게 낫는 거 아니야?
그걸 이제 알았어요?
아니, 이게 나왔으니까 이제 알았다고.
아.
이게 나왔으니까. 형 언제 알았어, 이걸? 이렇게 나올 거라고?
나는 다 예측하고 있었지. 이럴 줄 알았어.
형, 죄송한데, 이제 가주세요, 진짜로.
아니, 아, 미안. 억울해서 잘못 걸었어.
아니, 잠깐, 지금 우리 지금 유튜브 영상 뽑고 있는데, 이 형 욕 먹으려고
미안. 아, 잘못했어, 잘못했어.
욕 먹으려고 거의 막 그냥 작정했는데?
일단은, 좋은 것 같네, 나는. 좋은 것 같아.
아니, 이거 이 시스템 좋은 것 같아, 나는. 그리고 이래야 라이브 시즌 살지 않을까? 근데 진짜 못하는 애들 라이브 시즌 떡락이야, 그냥. 안 그래?
근데 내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떨어뜨리는 것보다는 올리는 경우가 더 많을 것 같아.
아, 그렇지. 떨어지는 경우는 막 거의 없겠지. 이제 부상을 당하거나 그러면 진짜 로번 같은 애 사면 안 되겠네. 로번 같은 애 사면 안 되겠어. 부상도 잘 당하고.
베일 같은 경우도 좀 불안하죠.
베일도 불안하고. 와, 근데 이건 또 재밌는 시스템이다, 이건. 이건 솔직히 잘한 거 아니야? 안 그래? 이건 잘하는 시스템이야.
그리고 이제 콘솔에서도 물론이지만 매주 갱신이 되잖아. 그런 것도 뭔가 게임을 하면서 실축하고 이렇게 연결을 시켜서 좀 즐길 수 있는 요소가 될 것 같긴 해.
그러니까. 와. 잠깐만, 이거 진짜 괜찮다.
근데 이제 앞으로 이제 카드 개봉하는 데 있어가지고 이런 부분들
와, 잠깐만. 오버롤, 이거 라이브 퍼포먼스가, 오, 이것도 괜찮다. 실버 선수팩, 오버롤 70 이상 개봉 시 라이브 퍼포먼스 플러스 2가 적용된 오버롤 70 선수 획득이 가능합니다. 와, 그럼 잠깐만. 강화할 때는.
같이 적용됩니다. 해당하는 강화율 적용됩니다.
와, 여기 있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토니 크로스 같은 경우,
강화는 이제 어렵네, 그래도.
토니 크로스 같은 선수를 생각해봤을 때 속가가 느리고 능력치 되게 높잖아. 그래가지고 좀 잘 사용하지 않는 선수인데 만약에 토니 크로스가 굉장히 잘해가지고 오버롤이 막 3, 40 올랐어. 그러면 이제 재료로 쓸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가지고 있다가.
와, 이거 진짜 괜찮네.
그러니까 이제는 완전 예전에도 그랬지만 누가 골 넣었다. 그러면 이제 그냥
와, 근데 축구 보는 재미도 있겠다. 피파 하면서.
그렇죠.
와, 축구 보는 재미도 있겠어. 내 선수가 잘하기를 바랄 거 아니야.
그렇지. 내가 가지고 있는 선수들
와, 그래, 유망주도 키워줄 수 있는 거. 와, 진짜 여러분, 이거는 솔직히 칭찬해야 되는 그 요소 아닙니까? 그쵸? 이거는 진짜 칭찬해야 되는 요소야. 이 정도면 재밌어. 그렇잖아. 재밌단 말이야. 무슨 주식이야. 솔직히 재미있어, 없어? 이렇게 하면 재미있어, 진짜. 농협 시즌만 쓰냐, 솔직히 요새는 다. 조연우는 없고 조현우는 있어요. 예. 조연우라는 선수는 없어요. 이해가 안 가요. 정리 좀 부탁드려요. 자, 정리가 뭐냐면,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메모장 쓰시죠.
이제는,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라이브 시즌.
라이브 시즌 이해가 안 간다면 이호가 완벽 정리 해드립니다. 알기 쉽게. 자, 첫 번째 뭐냐면, 이제는 라이브 클래스 시즌은 오버롤 상승 혹은 하강이란가? 상승 하락이라는가? 하락. 상승 하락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렇게 되면서 그래서 라이브 상승한 선수는 주단위가 아닌 꾸준한 활약을 보인다면 그 상승에서 다시 한번 상승, 또 상승, 또 또 또 상승, 또 또 또 상승, 또 또 또 또 상승, 요렇게 합니다. 요렇게. 근데 졸라 웃긴 건 분명히 또띠가 된다 그랬거든. 또띠가 안 된다는 게 이상해요. 이거는 우리가 보내볼 편에 무한상승이고, 그니까 기대해볼 만한 건, 해볼 만한 선수는 유망주, 진짜 정말 잘하는 유망주들 능력치가 너무 너무 좋지 않아서 쓸 수 없는 선수, 이 선수 가지고 있으면 잘할 때마다 계속 오르는 거야. 계속 오르게 됩니다. 진짜. 하지만 요 시스템은, 이 시스템은 유망주들이 카드를 쓸 수 있게 굉장히 좋은, 이거 있게 되고, 축구 보는 재미도 더해지고 내 선수에 대한 애착이 생기면서 굉장히 좋은 시스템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불안한, 하지만 but 영어 잘하죠?
But 부상을 당하거나 개 못해버린다면 이 선수는 하락. 거기서 또 하락. 또 또 하락. 또 또 또 하락. 또 또 또 또 하락. 됩니다. 요게 좀 불안합니다. 하지만 현실성은 있어서 재밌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17바라 라부 받아서 속가 90, 80. 아, 씨발까 바로 살까? 진짜로? 여러분들 아무도 지금 호영만 안 넣어요. 아, 여러분들 이거 진짜 쉽지 않습니까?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완벽하게 하지 않았어? 요 정도면? 괜찮아. 나는 유튜브 뽑았으니까. <laughs> 나는 유튜브 뽑았으니까 괜찮아. <laughs> 아니, 나는 유튜브 뽑았어. 너희들 채팅 끌 거야. <laughs> 아, 너무 좋아. 나 이거 유튜브 뽑았어. 아, 여러분들, 자, 요거는 아니야. 너무 라이브, 근데 봐봐, 여러분들. 요게, 근데, 예상해 보건대, 여러분들, 잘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호날두 이런 애들, 라이브 시즌으로 올라가지고 쭉쭉 팝니다. 쭉쭉쭉쭉쭉 팔아요. 쭉쭉쭉쭉쭉쭉 팔아가지고, 이따가, 살포시, 분명히 엄청난 선수의 카드를 또 한 번 낼 것 같아. 바로. 매번 그래왔잖아. 여기에다가 집중하게 만들고 여기에 돈 쓰고 나면 분명히 뭐 씨발거 전성기 시즌 해가지고 나오고 오버롤이 막 라이브 시즌으로 절대 못 따라가는 막 95, 96 나와버리는 거야. 분명히 그러겠지? 나는 당하지 않을 거야. 나는 당하지 않아. 하지만 써보고 싶긴 하네. 그건 당연한 거고, 분명히 전성기 시즌 나와봐. 호날두 전성기 시즌 나오면 막 95, 96, 아니 99도 나올걸? 99 나오려면 라부를 수볼 거, 어? 라부를 13번 받아야 돼? 일씩 받을 것 같으면 막 13번, 14번, 막 1, 2 오를 거 아니야. 1, 2 이딴 식으로 오르면 진짜 라부를 한 13번, 14번 그냥 하드 캐리 해야 돼. 해트트릭. 야, 심지어 호날두 얘 지금 호날두 해트트릭 하지 않았나? 어?
해트트릭 했죠?
해트트릭 했는데 라부 수볼 거 1 올랐어. 해트트릭 17번 해야 돼.
제일 많이 주는 게 아마 2 아니야, 지금 2?
해트트릭 17번 하면 나중에 전성기 시즌하고 비슷할 거야. 해트트릭 17번 하기 쉽냐? 나는, 현질하겠지. 또 현질하겠지. 득점왕 후보인데 라이브부스트 1 실화니?
비도 오는데 고생 많으시네요. 실례야, 실례. 고맙다. 포그바가 라부 제이지, 포그바. 포그바는 뭐 그렇게 잘하진 않았으니까. 내가 볼 때는. 근데 요걸 좀 매력적인 시스템이야, 확실히. 내가 볼 때 요 시스템은 현실성도 있고, 일단 내 팀 선수가, 봐봐, 내가 갖고 있어, 이 선수를. 야, 그날 축구 보는 게 얼마나 재밌겠냐, 진짜로. 내 선수가 골 넣으면 진짜 내가 넣은 것 마냥 기분 좋지. 라이브 부스터 받아, 내 선수가 상승하는데, 이게 오버롤이 오르면서 금액도 상승할 거란 말이야. 미래야, 이제 미래, 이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 그치? 근데 밀리긴 해도, 정말 잘하는 뭐, 이 친구들 있잖아. 더브라이너 이런 친구들은, 더브라이너 봐봐. 라부 2 올랐잖아. 봐봐. 2 올라가지고 지금 82가 됐어. 나 이거 은카 왜 팔았냐? 안 팔았어야 되는데. 2가 올랐잖아. 요거 2, 막, 1 올랐네요, 1. 1 올랐네. 1 올랐잖아. 1 올랐는데, 잠깐만. 라이브 부스터, 이거 하나 짚고 넘어가자. 라이브 부스터가 오르면, 나중에 급여는 오르지 않겠지? 라이브 부스터니까. 그치? 나 이거 라부 받은 거야. 내 얼굴 라부 지금 받은 거야. 받은 거야, 이 정도야. 이건 안 오르겠지? 나중에 이제, 잠깐만. 혹시라도, 로페를 해서 능력치가 상승하면, 그 상승한 거에서 라이브 부스터는 그대로 남아서 또 오르겠지? 그럼 졸라 오를 것 같은데? 그치? 그렇잖아. 이게 오르겠네, 나중에. 미쳤다. 로페 때 올라가겠지. 로페 때 능력치가 상승하는 거는 분명히 급여 올라요. 분명히 급여 오를 거야. 더브라이너 독일 아닌가요? 네? 더브라이너가 독일 아니냐고요? 벨기에인데요? 아, 축구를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자, 근데 진짜로 이런 애들 금카 얼마야? 자, 또 뛰보자. 야, 이런 애들 금카 사도 괜찮네. 이런 애들 금카 사도 뭐, 더브라이너 금카 사고 막 이런 거 띄우기가 어렵지. 더브라이너 보면 89면 뭐 이거랑 비슷하긴 한데, 야, 더브라이너 같은 애들 금카 갖고 있으면 지리긴 하겠다. 이거 5카 해봤자 5카 하면 1억 1,400인데. 그치? 안 그래? 와, 이거는 진짜 살만하다, 진짜로. 이거는, 이런 거는 막, 유망주 애들 막, 혹시 이승 올랐니? 이승 안 올랐고, 조혜안은 올랐을 거야, 분명히, 조현우. 조현우 봐, 조현우 올랐잖아. 얼마 올랐어? 야, 조현우가, 야, 솔직히 말해서 하드캐리인데 1 올랐다고? 1 올랐다고?
이러는 거 이거 실화야? 유리몸이라고? 야, 조현우 나 7카 사고 싶다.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아, 이거 사고 싶네. 진짜 잘 먹던데. 16강 못 간 게 무슨, 뭐가 잘못이니? 이거, 그렇게 열심히 하고 잘했으면 된 거지. 와, 미치겠다, 진짜. 와, 근데 이 정도만 써도 좋을 것 같은데, 카드가. 조야 정도면 돼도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손흥민 올랐니? 손흥민? 와, 손흥민 올랐네. 2나 올랐네. 뭐야? 손흥민 2나 올랐어, 형. 근데 카드 쌓인 것 봐. 근데 카드 쌓인 것 봐. 카드 어마어마하게 많이 쌓였어. 와, 미쳤다, 근데. 진짜로. 라부반 손할도 돼버렸어?
가격이 올랐으니까 이제 팔려고 그러겠죠.
아니야, 이거 쌓여있던 거야. 그대로야, 가격은. 근데, 아니, 이게 너무 압도적이어가지고, 사실은. 이게 너무 압도적이잖아. 그래서 이거를 꼭 굳이 비싸게 주고 사지 않을 것 같은데, 이게 너무 압도적이어가지고. 이거 5카 봐봐. <laughs> 이거 5카 쓰면 이 정도인데. 안 그래? 굳이 이거를 살까? 굳이 이거를 이 정도 가지고 살까? 아니, 이거 라부, 손흥민 라부 한 3번 받아야 돼. 3번 받아야 따라가. 3번도 못 따라가겠다. 87이야, 이거 오버롤. 라부 한, 얘 손흥민 한 해트트릭 한 5번 하면 저거 따라가겠다. 근데 이게 뭐가 다르냐면, 몸무게가 달라요. 65고 77이야.
종이짝이야.
얘보다 얘 몸싸움 진짜 세긴 세. 얘가 피지컬도 좋긴 한데, 몸무게 차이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 몸무게 차이가. 봐봐, 이거 비교해봐. 이거 7카 달고 5카 달아봐. 따라오지도 못해. 금액은 얘가 더 비싸. 이거 어떻게 따라와, 이걸. 안 그래? 이걸 어떻게 따라가? 뭐 하나 더 좋은 게 없는데. 뭐 하나 더 좋은 게 없어. 이게 훨씬 좋아.
근데 주마다 이제 계속 올라버린다면 모르겠는데, 손흥민이 계속 오를 거는 아니잖아, 그렇잖아. 또띠 덕배는 금방 따라잡힐 수도 있어. 덕배는 진짜. 루카쿠도 가능성 있어. 루카쿠가 지금 맨유 원톱이잖아. 그래서 루카쿠도 가능성 있긴 해. 루카쿠도. 근데 오버롤 차이가 많이 나긴 해, 솔직히. 오버롤 차이 많이 나잖아. 야, 이거 오버롤 92짜리 써봐, 이거. 오버롤 차이 많이 나긴. 따라잡으려면 한 1, 2년 걸릴 것 같은데. 따라잡으려면 1, 2년 걸릴 것 같아. 2 올랐는데, 이거 한 7카 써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진짜로. 덕배는, 모르겠다. 덕배는 이 정도는, 농협 정도는 빨리 잡을 것 같아, 덕배는. 근데 이게, 급여 차이가 4면은 그렇게 많이 차이 나는 거 아니어가지고, 덕배가 근데 1밖에 안 오른다고? 야, 덕배 이거 4카 왜 이렇게 싸냐? 개 싸네? 근데 이건 모르는 거야. 또띠를 잡을 수도 있어, 또띠를. 포그바도 모르겠다. 포그바 오른다면. 그래도 한 7칸은 써줘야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솔직히 이거 압도적이야, 이것도. 이것도 압도적이야, 압도적. 너무 차이가 많이 나, 너무. 7차이면, 너무 차이가 많이 나서. 그리고 수비 스탯 차이도 엄청 나버리잖아, 수비 스탯 차이도. 드리블 10 차이 나버리고, 막, 너무 차이가 많이 나서. 포그바는 이게 한동안은 엄청나게 비쌀 것 같은데, 이게. 포그바 쓰려면. 로페 한다고 해도 뭐 덕배는 오르겠지만 포그바는 오를 것 같지가 않아. 루카쿠는 솔직히 좀 가능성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루카쿠는 가능성 있기도 한 것 같은데 모르겠네. 막 호돈신도 나중에 잡히겠네. 얘가 원탑이 안 되겠네. 나중에 뭐 더 좋은 애들 많이 나오면 호돈신도 그냥 잡힐 것 같은데 나중에. 체감 자체가 좋아가지고 모르겠지만 진짜 잘하는 애들이 따라잡을 수 있겠다라는 것도 있는 것 같아. 이 정도 호돈신은 잡힐 것 같아 나중에.